Hey, Joker!
오, 씨, 나도 멋있는 거 사고 싶은데. 뭐지, 이거? 어? 전리품 상자? 이십 크레딧. <laughs> 씨발, 병신이구나, 이거.
마이크 돼요?
나 시작하자마자 나왔다. 렌첸남 일 호 나와버렸다, 시작하자마자. 와, 진짜 기분 더럽네. 들어와가지고. <coughs> 마이크 돼요? 이지랄! 구급상자, 구급상자, 치크 패드. 칠십칠.
옥상 기절.
어? 말하네? 옥상 기절이라는데? 우리 팀한테 붙어줘야겠다, 빨리.
다짤.
바짤? 지금 실력자인가 본데? 오빠 멋지다.
어머허.
<laughs> 어, 이 사람 배그 잘하나 보다. 운전 실력 좀 볼까? 운전 잘해, 오빠? 오빠 이름 뭐야? 민, 민숙, 민숙, 김민숙이야? 김민석이야?
차 두 대로 갈까요? 오, 어, 어, 어. 아, 그거 차 아니에요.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저도 알아요.
<laughs>
누가 봐도 차처럼 생겼는데
피 빨고 가시죠.
저 사람 되게 sweet하다. <laughs> sweet한 남이라 그래. 꼴보기 싫게 되게 sweet하네. 짜증나. 그래서 끌리는 건가? sweet남? 맛있다. 달콤한 게. 민석씨. 눈에 들어오네, 자꾸. 음. 민석씨 근데 너무 과속하는 거 아니야? 어, 저 사람 운전하니까 성깔 나오네. 성깔 나, 어, 잠깐만. 어, 오, 이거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차 내 거야, 씨발년아. 이 차 내 거야. 내가 탈 거야, 이거 멋있는 차. 멋있는 차. 시기적인 차. 시보리. 야, 민석씨 어디 간 거야? 민석씨 어디 간 거야? 민석씨 되게 멀리 갔어. 잠깐만. 민석씨. 민석씨, 내, 나, 나 좀 기다려줘. 어, 오빠, 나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어, 민석씨, 민석씨. 민석씨. 민석씨 어디 있는 거야? 에, 민석씨. 에, 에, 민석씨. 에, 에. 어, 민석씨. 민석, 잠깐만, 민석씨. 잠깐만.
이거지. 아, 이거 속도 봐라. 민석씨, 지금 갈게. 민석씨, 민석씨, 어떡해. 민석씨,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들어가죠.
저 위에 사람 있어, 위에 사람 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래. 어, 민석씨.
양각, 양각.
야, 민석씨. 민석씨. 어, 민석씨. 너 뒤졌다. 어디 있었냐? 민석씨, 민석씨. 아, 민석씨, 오빠 나 좀 봐주고 가. 오빠 나 데리고 가. 차 오는데? 민석씨. 민석씨 차 와. 민석씨. 어, 민석씨 차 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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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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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석씨. 오빠, 오빠 나 죽어, 오빠 나 죽어. 오빠, 씨발, 나 죽어. 아, 총 한 발 안 쏘고 죽기 싫어. 이 새끼 여기 있습니다. 씨발. 이 새끼 여기 있어요. 동지에 숨어 있어요, 이 새끼. 음, 나 혼자 죽기 싫어. 나 혼자 죽기 싫어. 으, 씨. 이, 살려줘. 너 나 살리면 너 죽을 거야. 너 지옥 간다, 이씨. 이 새끼야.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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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죽였어. 지, 진짜 죽였어. 어, 어, 진짜 죽, 진짜 죽였는데? 죽였어요. 오빠, 나 사람 죽였어.
아이고, 위에 왔어요. 조심. 저 버려요, 저 버려요. 둘이야, 둘. 아비, 수고하셨어요.
야, 민석씨, 오빠 미안해. <laughs> 와. 딜량 사십일이라고? 와, 내가 열 명 있어요. 민석씨 한 명이야? 피해량이 사십일이랑 사백인데? 와. 아, 그럼 안 되는데. 엠이사공. 엠이사공? 엠이사공. 좀 느낌이 좀 그렇다. 오! 어, 뭐야? 타야겠다. 저거 타면 데려다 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저씨, 잠깐만. 아, 아, 아저씨! 아저씨, 저 지금. 아저씨! 아저씨! 아, 아저씨. 아, 버스 아저씨. 아저씨! 아!
Hello?
어, 뭐야? 어, hello?
No people.
No fever?
Wi-Fi.
Wi-Fi? Wi-Fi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새끼? 잠시만, 외계인 말을 하는데? 어, where are you from?
China, China.
아, China.
Yeah, China, China number one. You need uh, six. Come on. Come on.
섹스?
Yeah, yeah. 시류, 시류.
시, 시류, 시류가 뭐야? 뭔 소리야? 아, 털으라고? 어, 시류, 시류. <laughs>
<laughs> Yeah, 시류, 시류.
시류, 시류. <laughs> 어, 오케이.
Come on, brother. Here.
오케이, I go.
Here, here. Nice.
Wow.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한중. 글로벌이다. 이게, 이게 바로 그 글로벌 세대야, 글로벌 세대. 중국이랑도 친하게 지내야 돼. 일본이랑도 친하게 지내야 돼. 우리 다 친하게 지내야 돼. 그래야 이 세계가 하나가 되지. 라고 할 줄 알았지. <laughs> 아니야. 어, 뭐야? You are best driver?
You, you 시류, 시류?
아, no, no, no. No 시류, 시류.
어.
<laughs> 시류, 시류가 뭔지 모르겠는데, 시류, 시류가 터는 건가 봐.
Wow.
아, delicious? What the fuck? 근데 놀랍게도 단 한 발도 못 맞췄어, 쟤네. 딱, 딱 한 발 맞췄어.
No problem. Okay.
예.
You come on. You 시류, 시류.
어, 시류, 시류. <laughs> 오케이. 오, 야, 뭐야, 개 많은데? 어, 나 이 사람 마음에 드네. 뭔가. 중국인의 이미지가 사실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중국 이미지가 별로 안 좋은데, 어, 이 사람 마음에 드네. 귀엽잖아. 중국인이 의리는 좋아. 잘 살려줌. 아, 진짜? 야, 의리 좀 다 좋은 거지. 뭐가 안 좋아, 그러면? 그거 빼고 다 장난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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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사이먼. 못 들었겠지만. 나 그런 마인드 아니야. 나 중국 좋아. I love 중국. China number two. 어, enemy, enemy.
Yeah, fuck.
<laughs> 와, 저 욕도 진짜 중국인스럽게 하네. <laughs> 마라맛인데?
Oh my god.
한 대도 안 맞은 거 아니지? 한 대도, 한 대도 안 맞았어, 혹시? 그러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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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hell?
What?
어, what the hell?
What are you doing, man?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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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너 소리래. 어, 착하다. 멋있는데? 왠지 이 오빠가 다 해줄 것 같은 느낌이야. 국제결혼 마렵네.
Nice.
That's me. That's me.
Many, many people.
Many many people이래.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Oh my god.
Oh, oh, oh. Come on, come on.
어. 진짜 개sweet해. 아니, 보통 sweet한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 <laughs> 이 사람 탕후루남이야. 아, 제발 날 쏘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But I leave your heart. 탕후루남 멋있어. 열 명 생존했는데? 일 등 가나? 에이, 설마 일 등 하겠어? 근데 진짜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야, 이게 여섯 명 남았는데 이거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못하나? 저 차 타고 있는 사람 때문에? 좋아, 좋아. 우리 근데 총알 없는데? 어, 괜찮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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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빠. 일 대일인데? 아니, 근데 이건 죽겠다. 저 차 어떻게 뚫어? 오빠, 제발, China! China number one!
Yeah.
예! <laughs> 여유 넘쳐, 여유 넘쳐. 차 끌고 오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뭔 상황이야? 이거 뭔 상황, 뭔 상황이야? <laughs>
<laughs>
무슨 소리 봐. 어, 귀여워.
아, 아, 안 돼. 아, fuck you라고? 이 씨발년이 타임, China number one, one hundred, motherfucker. 이 새끼 뭐야? Fuck you 하고 나가버린. 오케이. 오늘 일단은 그러면 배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